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던 거잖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걸 먹기 위해서 이걸 샀어요. 김치 왕교자를 샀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맛있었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걸 한번 찍어서 먹어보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도 너무 맛있어서 또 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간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제 간장에 쏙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식초는 라면에 넣어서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저희 나라 식초는 너무 이제 신맛이 너무 강해요. 신맛이 강한데 신맛이 강하지 않고 풍미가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기대 이상. 베트남이라고 해서 이제 근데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나라보다 이제 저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나라보다 덜할 것 같아서 이제 그랬는데 굉장히 이제 면 요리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베트남은 요리에 있어서는 장난 아니다. 결론은 그거죠. 이렇게 됐고 이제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좀 길어요. 저는 이제 김치만두만 먹어요. 참고로 김치만두만 먹는데 김치만두가 있더라고요. <laughs> 계속 이제 점장님이 내 스타일하고 비슷한가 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드디어 이제 고대하고 기대하던, 솔직히 이제 그죠? 이거는 기대를 <laughs> 전혀 안 했어요. 진짜 1도 기대를 안 했는데 이렇게 맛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넣고 우선 이제 이것만 해서 먹을게요. 저는 식초 100% 해서 찍어 먹는데 이렇게 한번 맛을 볼게요. 의외다.
<laughs> 희한하네. 일단은 찍어 먹으면 맛이 없어요. <laughs> 희한하다. 오히려 저희 나라 식초보다 못해요. 그리고 콩 맛이 강하고 텁텁한 콩 느낌? 식초를 같이 넣어 볼게요. 아, 기대를 많이 했는데 희한하네요. 그러니까 국에 넣어서 먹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냥 찍어 먹으니까 저희 나라 거하고 비교해서 별로네요. 너무 많이 찍으니까 좀 짜고, 이게 만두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좀 더 먹어보고 이제 후기도 남길 텐데, 아, 기대를 진짜 엄청나게 했는데 아쉽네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맛있다 보니까 이게 찍어 먹으면 난리 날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아쉽다. 이거는 저희 엄마가 만든 간장 같은 느낌이에요. 결론은 그냥 가정집에서 만든 간장 있죠? 그러니까 간장에다가 뭘 섞어요. 잘 좋아하는 베이스를. 그러면 이제 이 맛도 저 맛도 안 나거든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에다도 이제 넣어보고 해봐야죠. 너무 아쉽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단독으로 너무 잘해. 근데 붙여놓으니까 너무 못해. <laughs> 그런 경우 있어요. 이 사람 실력이 엄청나게 좋아. 근데 그 사람을 이제 어떤 팀에 넣으면 그 개차반이 돼. <laughs> 그런 사람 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laughs> 진짜 장난 아닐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제 계속 연구를 해보고 이게 과연 어디에 맞는지 이제는 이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입맛에, 그죠? 여러분의 입맛에 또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제 입맛에는 안 맞으니까, 저희 엄마는 좋아하시니까 이제 또 찍어 먹었을 때 맛이 틀릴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